언젠가부터 티비에서는 담배를 피우는 장면을 보기 힘들어졌는데요. 여러분들은 알고 있었나요? 영화나 드라마 속 주인공이 흡연하는 모습에 사람들은 담배를 더 쉽게 생각하게 됩니다. 특히 미디어의 영향을 많이 받는 청소년들에게 흡연 장면이 부정적일 수 있다는 의견이 많아지면서 이천 년대 초반 지상파 방송사들은 자율적으로 이를 줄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지상파 방송사들과는 다르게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다른 플랫폼들은 어떨까요? 오티티 서비스, 소셜미디어, 웹툰 등 새로운 미디어에서는 여전히 흡연 장면이 여과 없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런 장면을 볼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이런 흡연 장면을 아무렇지 않게 지나친다면 우리 주변 환경은 어떻게 변할까요? 온라인으로 전 세계의 콘텐츠를 제공하는 플랫폼들은 특정 국가나 기관의 법을 따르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창작자가 누릴 수 있는 표현의 자유를 침해할 우려가 있기에 강력한 규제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락 매체에서 담배가 자주 등장한다면 담배가 점차 대중들에게 친숙해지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최근에는 소셜미디어와 실시간 방송 등에서 전자담배를 광고하거나 사용하는 장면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 담배를 넘어선 더 폭넓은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미디어 속 담배 문제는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인 만큼 정부뿐 아니라 시민의 꾸준한 노력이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한 시민단체는 각종 미디어에서 흡연 장면이 얼마나 자주 나오는지 모니터링하고 그중 가장 많이 등장한 프로그램과 플랫폼을 순위로 매겨 매년 보고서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이 순위에 계속 오르는 배우나 플랫폼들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마도 자랑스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일부 스튜디오는 영상 등급에 따라 흡연 장면을 최대한 줄이거나 제외할 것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는 무엇보다 시민들의 목소리가 흡연 장면을 줄이는 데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한국 정부도 올해 초 아동 청소년 흡연 예방을 위한 미디어 제작 송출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즐겨보는 영상물이나 콘텐츠를 제작할 때 미디어 업계가 최대한 긍정적인 흡연 묘사를 줄이고 아동과 청소년이 주 대상인 미디어에서는 흡연을 완전히 배제하도록 권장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가이드라인이 실제로 적용되고 확산할 수 있도록 여러 콘텐츠 제작자들과 소통하는 과정 중에 있다고 하니 앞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점점 다양해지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우리가 스스로 문제를 인식하고 목소리를 내야만 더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자주 보는 콘텐츠에서 담배가 얼마나 많이 등장하는지 주의 깊게 찾아보고 이 장면이 정말 멋지고 쿨한 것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세요. 우리가 함께 원하지 않는다면 미디어 속 담배의 모습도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지금부터 미디어 속 흡연 장면 감시 챌린지 함께 참여해 볼까요?